엔드포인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 기능사 실기 시험을 보실 때 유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원고를 받으시게 되면 먼저 마우스, 윈도우즈, 인터넷, 한글 입력이 제대로 돼 있는가, 그 다음에 문제지에서 사용할 소스 파일이 반드시 존재하는가, 이것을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시험 보시는데 급, 급해서 빨리 끝내야 된다는 급한 마음에 이러한 내용을 점검하지 않고 넘어가면 그 내용을 다시 처리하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반드시 먼저 짚고 넘어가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의 여유, 각 프로그램의 작동, 포토샵, 페이지메이커, 일러스트레이터 작동 여부를 말하겠습니다. 다음에 에프디디, 디스켓, 씨디롬 또는 라이터 또는 뭐 유에스비 사용 가능하다면 뭐 이런 내용들이 작동 가능한가. 다음에 문제지를 받고 나서 어, 시간 배분은 어떻게 할 것인가. 페이지메이커, 쿼크익스프레스 이런 편집, 출판용 프로그램, 최종 출판용 프로그램에서 제작한 내용은 파일은 디스켓에 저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현재까지는 디스켓이지만 앞으로는 유에스비라든가 웹하드라든가 기타 저장 장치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어찌든 그러한 내용 중에서도 최종 원고 파일은 저장을 하라는 것, 그리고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에서 작업했던 소스 파일도 같이 그 저장 장치에 넣는, 넣는 것이 낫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넣지 않아도 됩니다. 의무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권고사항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문제지에서 제공하는, 제공하는 내용은 최종 파일을 저장 장치에 넣는 것이라고만 나와 있지, 그 안에 사용한 소스 파일은 넣어라 마라 이것이 명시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에 또는 시험 감독관에게 반드시 물어보고 작업을 계속 진행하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포토샵은 알지비 모드로 칠십이 디피아이로 작업을 가급적이면 하시라는 겁니다. 왜? 용량이 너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분보선, 재단선, 등번호 반드시 제작하라는 것입니다. 출력 원고는 반드시 흰색의 켄트지 가운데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떨어지지 않게 부착을 해서 제출을 하시고 수험번호와 이름을 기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기본적인 조건을 갖추지 못하고 컴퓨터 사, 컴퓨터 하드웨어가 문제가 발생이 된다면 당연히 불합격 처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이러한 내용들은 깊이 있게 짚고 넘어가고 모르는 것이 있다면 반드시 감독관한테 그 질문을 통해서 해결을 해 놓고 난 이후에 시험을 임하시는 게 훨씬 더 작업, 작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우리가 문제지를 또는 원고를 받았을 때 어느 부분은 어느 프로그램에서 작업을 할 것인가 라는 것이 명시를 하고 구분을 통하고 시간 배분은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이어서 원고의 분석과 시험에 따르는 시간 배분 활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지를 받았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원고는 기출 문제로서 실제 작업했던 원고를 스캔받아 놓은 것이 되겠습니다. 국가기술 자격증을 보게 되면 은행식으로 문제가 반복되고 비슷한 내용에 순환돼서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난이도는 결정이 되어 있는 상태라는 거죠. 단지 내용이 바뀌고 사이즈가 바뀐다는 것입니다. 자, 일단은 문제지를 받으신 상태에서는 작품의 규격이 어떻게 되어 있나, 세로로 긴 것인가, 가로로 긴 것인가, 외곽선은 이 생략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재단선은 제작을 해야 되는가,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인물 중심, 제품 중심의 드로잉, 캐릭터 내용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하시는 것이 편리하시고, 어떤 사진이라든가 이미지를 편집하는 내용은 포토샵이 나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 이미지에서 뭐 캐릭터라든가 어떤 제품을 그리는 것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사진 편집, 이미지 편집은 포토샵에서 작업하는 것이 낫고, 그 다음에 전체의 재단선이나 돔보선은 페이지메이커에서 작업을 하고, 이러한 내용을 구분을 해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효율적을, 효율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아, 문자에 문자가 이것이 과연 실제 글씨 폰트가 제공되어서 만들어진 문자인가, 아니면 타이포그래픽을 통해서 문자를 새롭게 디자인을 해야 되는 것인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지금 원고에서 보여지는 성공적인 디자인을 위한 신상품 개발 전략과 프로세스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인 돋움체, 굴림체 정도를 이태릭으로, 이탤릭체로 기울여서 쓴 내용 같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거는 별도로 뭐 디자인할 필요가 없, 없, 없죠. 하지만 어떤 그 문자를 새롭게 디자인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잘 분석을 해서 시험에 임하시기 바란다는 것이고, 문제를 분석을 할 때 만약에 어떤 경우에는 한자 또는 영문이 표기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은 여러분이 판단했을 때 어, 잘 모르는 단어라든가 모르는 내용이 나왔다면 반드시 감독관한테 내용을 확인하시고 점검 받고 하시라는 거. 다음에 색상에 대한 내용은 반드시 주의 깊게 판단을 하시고 입력을 하라는 것입니다. 씨 칠십 엠 삼십은 cyan 칠십 번, M 마젠타 삼십 번을 입력하여서 색상을 만들어라. 케이 백은 블랙, 검정색을 백으로 채워서 만들어라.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바탕색이 지정이 되는데 바탕색은 무슨 색으로 지정을 해야 되는가. 어쨌든 색에 따르는 내용을 명확하게 명시를 하셔서 구분을 통해서 포토샵에서 색을 넣을 것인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색을 넣을 것인가, 아니면 페이지메이커에서 색을 넣을 것인가 라는 구분, 형태적인 부분, 색채에 대한 부분, 레이아웃에 대한 부분, 종이 방향에 대한 부분, 크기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구분을 해서 작업을 하시라는 거. 그리고 시간을 배분하실 때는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전체 내용을 분석을 하고 각 내용을 어떠한 프로그램 사용해서 작업을 할 것인가 소프트웨어를 결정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백오십 분 정도까지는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에서 원고 작업을 하시라는 겁니다. 물론 그 다음번엔 작업하신 내용을 물론 중간, 중간에 한번 점검을 하시고 반드시 중간 중간 중간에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사이에 한 번씩은 저장을 반드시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만약 컴퓨터 이상이 생길 경우에는 반드시 자리를 옮겨서 작업을 하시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컴퓨터를 고쳐서 작업하시기에는 무리가 있겠죠. 자, 그리고 아, 최종적으로 출판 소프트웨어 페이지메이커나 쿼크에서 마무리를 할 때 원고에, 원고에서 제시된 내용으로 마무리를 깔끔하게 하시라는 것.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작된 파일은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은 디스켓 또는 외장형 하드 또는 웹하드 이런 내용에 저장을 해서 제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문제지에서 외장형 하드에 대한 형식이 없다면 어떤 내용을 사용도 관계없지만은 문제지에서 또는 감독관이 반드시 특정 저장 장치를 말해주게 되면 반드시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저장된 내용은 다시 프린터가 연결된 컴퓨터로 이동을 하여서 오픈을 한 후 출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출력한 내용은 반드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그 켄트지에 붙이고 붙이난 이후에는 수험번호와 이름과 등번호를 입력해서 제출을 하시면 모든 내용이 끝나시게 되는 것이죠. 시간 배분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시간을 준수해서 작업을 하라는 내용이지 꼭 이러한 형태로 작업을 꼭 의무적으로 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문제지를 받았을 때 주의해야 될 사항과 원고 분석은 어떻게, 다음에 시간 배분은 어떻게 하라는 내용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실제로 출제되었던 최근 문제들을 아, 다시 한번 그려보고 분석을 해서 그 문제에 대한 난이도라든가 어떤 기획 이런 내용도 살펴보고 예상 문제도 차츰 풀어가면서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전혀 무리가 되지 않게끔, 않게끔 합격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